발전예제 칠 번 두 곡선이 있습니다. 일 씨에서 만난대요. 음. 그 다음에 각 곡선 위에 이 점에서의 두 접선이 서로 직교할 때, 아, 중요한 표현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것을 한번 예를 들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자, 엑스 삼승 플러스 이를 만나는 순간을 확대해서 그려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지나갔다 치고 이 이차 함수 색깔을 바꿔서 어, 뭐 오렌지색으로 해볼게요. 자, 이차 함수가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지나갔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점을, 요 점을 우리가 일 씨라고 할게요. 자, 이렇게. 자, 그리고 접선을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이렇게 접선이 지나갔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음, 색깔을 뭘로 할까요? 파란색으로 할까요? 자, 여기에 또 접선이 지나갔습니다. 지났어요. 오케이. 자, 이때 바로 어, 여기가 서로 두 직선이 수직이라는 얘기입니다. 오케이. 자, 그러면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? 자, 이걸 F라고 놓고요. 음, 그 다음에 이걸 G라고 놔보겠습니다. 자, 어때요? 어, 일단 제일 중요한 사실이 첫 번째로 일을 대입하면 두 함수의 위치가 어떻죠? 네, 요거랑 요거랑 같죠. 따라서 우리가 이 그림을 보면서 생각할 수 있는 건 첫 번째, F에다가 일을 넣었을 때랑 G에다 일을 넣었을 때가 같다는 사실입니다. 두 번째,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이 나왔죠. F를 일에서 미분한 거, F 프라임 일과 G를 일에서 미분한 거, G 프라임 일이 서로 어떻다? 직교한다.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배웠죠? 곱해서 서로 수직인 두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다. 곱이. 자, 꼭 기억해 놔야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내용을 토대로 자, 우리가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먼저 에프엑스를 엑스 삼승 플러스 이에이로 놓고요. 자, 지엑스를 옆에 있는 걸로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로 놓겠습니다. 자, 미리 미분을 해둘까요? 자, 에프 프라임 엑스는 삼 엑스 제곱, 그 다음에 지 프라임 엑스는 이에이엑스 플러스 비가 되겠죠? 자, 그럼 이 두 식을 한번 써볼까요? 첫 번째, F에다가 일을 대입한 거 뭐죠? 여기다 대입한 거죠? 일 더하기 이에이. 그 다음에 G에다가 일을 대입한 거 A 더하기 B. 아하, 그러면 이쪽 넘기면 A 빼기 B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첫 번째 식을 얻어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, 미분한 것을 일을 넣어서 서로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다. 자, 여기다 일 넣으면 삼 자, 여기다 g에다가 g'에 일을 넣으면 이 에이 더하기 b, 이것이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다. 이거를 적용한 식이 되겠습니다. 아, 그럼 딱 봐도 이쁘게 될 것 같은데요. 자, 이거 삼 나눠버리면 이렇게 되겠죠? 이 에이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. 자, 두 번째 식까지 얻었네요. 자, 이 두 개를 어떻게 하면 됩니까? 자, 서로 한번 빼볼까요? 자, 빼면, 아, 더해볼까요? 더하면 b가 사라지고 여기에 삼 에이가 되겠죠? 자, 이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더하면 얼마죠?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겠네요. 자, a는 마이너스 구분의 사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물어본 게 뭐죠? 상수 c를 구해주세요. 자, 지금 a를 알아냈으니까 이 f에다가 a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프엑스는 엑스 삼승 마이너스 구분의 팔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일을 대입해보면 일 빼기 구분의 팔이니까 답이 구분의 일이 나오죠. 자, 일 대입하면 c라고 했죠? 일 대입하면 c라고 했으니까 이것이 바로 c 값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c는 구분의 일 이렇게 답이 나왔습니다.